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라는데 말을 꼭 그따구로 해야 속이 시원한가? 나 누구한테 잘해주는 거 서툴러. 못되게 구는 게 익숙해. 아, 돌아가. 이게 그렇게 맛있어? 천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줄까? 슈크림 구름 위에서 훌렁 벗고 굴러다니는 곳. 천국. 내가 봤어. 한번 믿고 잡수어봐. 천국이면 천국이지 뭘 훌렁 벗고 잡. 어이구, 맛있지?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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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크림, 슈크림 구름 속에서 달콤 폭신 사르르 천국. 입었든지 벗었든지 뭐라든지 천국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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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크림, 슈크림 구름 속에서 달콤 폭신 사르르 천국. 입었든지 벗었든지 뭐라든지 천국. 아껴 먹어야지. 아껴 먹었다가 다 쉬어버린다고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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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크림. 아껴 먹어도 쉬어 터져도 달콤 폭신 사르르 천국. 그건 그래. 입었든지 벗었든지 뭐라든지 천국. 사이다 모카통에서 훌렁 벗고 굴러다니는 곳. 천국. 내가 봤어. 한번 믿고 잡수어봐. 천국이면 천국이지 뭘 또 굳이 훌렁 벗고 잡. 쉬었잖아. 아이, 쉬어 꼬부라진 식혜를 갖다 주구만. 저 새끼는 이런 걸 마시라고 해? 원래 그래. 이걸 일부러 마신다고? 익숙해지면 맛있어. 달콤하고 시원하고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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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. 사이다 모카통에서 뽀글뽀글 떼굴떼굴 간지러운 천국. 너나 실컷 마셔. 나 안 마셔. 노래할 때 트름 나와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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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면 신하는 신하 그게 그거지. 그건 그래. 그래도 천국. 달콤 폭신 사르르 뽀글뽀글 떼굴떼굴 달콤 폭신 사르르 뽀글뽀글 떼굴떼굴 뽀글뽀글 뽀글뽀글 사르르 뽀글뽀글 뽀글뽀글 천국.